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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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죠. 그죠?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으면 성공은 성적순이라고 말합니다. 선생님, 공부 잘한다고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야. 공부 못하고, 어? 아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보도 행복해. 왜? 고민이 없으니까. 아, 항상 웃어. 그죠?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야. 그러나 성공을 하려면 공부해야 돼. 어떤 분야에 있어서든 성공하려면 노력해야 돼. 성적순입니다. 응? 공부로 성공하고 싶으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능, 음악으로 성공하고 싶으면 음악 공부를 해야 돼. 어? 감각을 키워야 돼. 그 다음에 운동으로 성공하고 싶으면 운동해야 돼. 미친 듯이 운동해야 돼. 공부보다 더 해야 돼. 그리고 공부도 해야 돼. 성적순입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스포츠 경기에서 주목받은 사람은 누구죠? 응? 그 팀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 그 사람이 많은 돈을 가져가고 성공한 사람이 된 겁니다. 그만큼 노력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공은 성적순입니다. 이게 이 말이 어디 있냐면, 응? 미국의 하버드 도서관에 도서관 명언 삼십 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말이죠. 응? 이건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데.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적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뭐, 어, 요거. 이거고, 뭐 영어로 하면 이게 써 있습니다. 하버드 도서관에 이렇게 써 있어요. 한번 여러분이 견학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음, 좋습니다.